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찬 공기가 물러가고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온화한 서풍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주말에 햇살도 따스해서 기온이 쑥쑥 오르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이 오늘보다 3, 4도 올라서 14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일요일에는 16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봄옷 꺼내 입으셔도 되겠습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이 많겠고요. 갈수록 기온이 올라서 더 포근해지겠습니다. 단 지대가 높은 중산간 지역은 모레까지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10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공기도 깨끗하겠고요. 제주 전 지역에서 맑은 하늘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오늘 아침보다 4도 이상 높겠습니다. 동부 지역 5도, 북부 지역 7도, 서부 지역 6도겠고요. 한라산 높은 곳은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부 지역 13도, 북부와 동부 지역 14도, 남부 지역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0.5에서 1.5m 안팎으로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항해하거나 조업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경칩이 다가오는 만큼 다음 주는 낮 기온이 18도까지 올라서 더 따뜻해질 텐데요. 단 건조한 날씨에 대비해서 산불이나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